안녕하십니까. 바다의 소리 해파 부산입니다. 야, 여기, 여기는 힐링 보홀 in 필리핀. 야, 보홀입니다. 이 비그랜드라는 리조트인데요. 오늘 새벽에 도착해서 여기 숙소에 머무르고 있습니다. 야, 오른쪽으로 수영장 보이시죠? 수영장, 풀장이라고 하죠. 애들이 막 뛰놀고 있는데 카메라 좀 돌려주십시오. 우리 가족들과 함께 우리 최 여사님이 수고하고 계신데 이쪽으로 또 폭포가 있죠. 야, 수영장도 또 인공 폭포를 가지고 또 왼쪽으로 오늘 아침 조식을 먹은 아침을 먹은, 예?
천천히 얘기합시다. 돌리는데 한계가 있어요. 천천히 하세요.
<laughs> 아침을 먹은 리조트 식당입니다. 레스토랑 식당에서 간단하게 돈, 수프, 쌀국수 해드릴게요. 이거하고 먹고 빵하고 버터 잼 발라서 계란 후라이 해서 거기에 야채를 듬뿍 담았는데 한 잔을 먹고 또 파인애플 주스, 파인애플 주스, 그리고 이 저 커피, 제가 좋아하는 아메리카노 커피를 한잔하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. 오프닝 멘트가 삼 일간 삼 박 오 일간의 예정인데 이틀은 비행기 안에서 비행기 안에서 끝나는 건데 삼 일간 오늘은 핀 스쿠, 스쿠버를 한답니다. 오늘 일정만 짤로 모아서 하나하나 붙여서 저녁에
뒤에 물, 물 내려오는 폭포 같은 거 있어요.
예예예 예, 이야기했습니다.
네.
그래서 <laughs> 저녁에 또 영상을 올리기로 하겠습니다. 이따가 또 실시간 방송도 할 수 있으니까 많은 경청 부탁합니다. 바이바이. 나요?
네.
예. <laughs> 다시 돌아왔습니다. 야, 여기 알로하 비치로 스쿠버를 하러 갔습니다. 스쿠버. 야, 버킷리스트 백 가지 중에 이 이름 뭘까요? 스카이다이빙? 야, 오늘 스쿠버 다이빙 하러 저하고 최여사는 빼고 딸 진이가 가기로 했습니다. 와, 지금 여기 보홀이 스쿠버 다이빙의 성지라고 합니다. 절벽 다이빙이거든요. 완전히 그쪽 뭐 view point가 좋은 데 갔는데 저야 뭐 예전에 한 십 년 전에 해보긴 했지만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<laughs> 안 하기로 하고 저희 딸이 가기로 했으니까 영상 다음에 또 올리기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따가 다음 페이지는 알로하 비치라고 합니다.
저 반대편에 수영장 좀 보여줄게요.
거기서 뵙겠습니다. 뭐? 예, 그러세요. 또 별거 없습니다.
없, 없지? 없지만 그래도 나름 멋있어요. 네. 아이고, 행복하십니까? 아저씨.
아, 영상 끄, 이제 끄세요.
네. 끊을게요.
<laughs> 지금까지.
<laughs>
오늘 첫날 점심은 현지식으로 바나나 잎밥이라고 이게 찰밥처럼 딱 해갖고 소스하고 약간 기름을 묻혀서 비닐 장갑으로 이렇게 드시면, 손으로 바로 드시면 맛있는 찰밥이 된답니다. 여러 가지 과일하고 열대 과일하고 있죠. 수박, 망고. 망고가 있나요? 없죠?
어, 없어요.
<laughs>
파인애플하고 수박 있고 그다음에 새우 이렇게 있어요.
예. 예, 감사합니다. 내가 좋아하는 새우. 바이, 바이.
네, 됐습니다.
그래, 말씀하세요. 말씀, 뭐.
와, 시작했네요.
네, 시작했어요.
<laughs> 아, 여기, 여기가 알로나 비치인데, 와, 이거 할로 망고라고 아주 유명한 망고입니다. 네, 알고 있습니다. 에이치 에이 엘 에이 오, 아, 엘오 할로 망고. 와, 망고 이거 보이죠? 망고 빙수인데, 이 망고, 생망고가 너무 맛있네요. 네, 이거 처음으로 대만도 가보고 싱가포르도 가보고 한국에서도 먹어봤는데 이건 다릅니다. 와, 와우! 할로 망고. 망고가 우리에게 인사를 하네요. 와, 양도 많다. 그러니까 이 장치가 이게 움직여야 재미가 풀로 잘 수가 있어요. 짜짜짜.